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디백스를 팔 대 일로 꺾은 다저스는 사 연전을 이 승 이 패로 끝내고 파드리스, 타이거스, 메츠에 한 경기 앞선 엠엘 단독 일 위가 됐습니다. 오타니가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베츠가 홈런 포함 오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스미스가 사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이 타점으로 모두 좋은 활약을 했지만 최고의 주역은 이 루타, 히플, 솔로 홈런으로 삼 타점을 올리고 사 타수 사 안타 경기를 한 프리먼이었습니다. 어제 사 타수 무안타에 그치며 열네 경기 연속 안타가 중단됐던 프리먼은 체이스필드 통산타율 삼 할 칠 푼 구 리가 역대 일 위에 해당됩니다. 프리먼은 규정타석에 진입할 경우 타율 이 위, 출루율 이 위, 장타율 이 위, OPS 이 위가 됩니다. 현역 선수 중 안타, 이 루타, 타점 일 위, 홈런 사 위, 볼넷 오 위, 타율은 아라에스와 알투베에 이은 삼 위, 승리 기여도는 트라웃, 벌랜더, 커쇼, 슈어저, 베츠, 골디에 이어 칠 위인 프리먼은 십육 년 차에 삼십오 세 시즌임에도 믿을 수 없는 롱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월드시리즈 때 오른발목, 갈비뼈, 손가락 등 안 아픈 곳이 없었음에도 시리즈 엠브이피에 오른 프리먼은 다저스 팬들 사이에서 인기도 더 크게 올랐습니다. 올해 다저스는 이 위인 메츠보다 아홉 번이 더 많은 스물한 번의 Bobblehead Day를 하고 있는데 프리먼 Bobblehead Day의 티켓이 가장 비쌌습니다. 그날 가장 저렴한 좌석이 백팔십구 달러였던 반면 온라인에 올라온 가장 싼 bobblehead가 백구십 달러였습니다. 다저스와 일억 육천이백만 달러에 계약했지만 삼십오 퍼센트가 무이자 defer인 바람에 실제 가치가 일억 사천팔백만 달러이고 평균 연봉이 이천사백칠십만 달러인 프리먼은 육 년 계약에 사 년 차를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승리기여도 이십 점 칠을 기록하는 역대급 해자 계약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팔 번 타자 이 루수로 출전한 김혜성은 갤런을 상대로 첫 두 타석에서 땅볼과 삼진에 그쳤지만 세 번째 타석은 커브 실투를 놓치지 않고 타구 속도 백사 마일, 발사각도 십칠 도에 깔끔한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김혜성은 이 루까지 달렸고 세이프 판정을 받았지만 디백스의 챌린지 끝에 아웃이 됐습니다. 친해진 페르도모에게 세이프라고 강변했던 김혜성은 아웃 판정이 나오자 놀랐고 페르도모의 놀림을 받았습니다. 김혜성은 좌완이 올라오자 대타 로하스로 교체됐습니다. 점점 좋아지고 있는 곤솔린이 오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앞선 두 경기가 위력적이었던 갤런은 오 점 이 이닝 십 피안타 사 실점에 그쳤습니다. 갤런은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 중 한 명이지만 다저스전 열네 경기에서 일 승 오 패 사 점 이공입니다. 오타니는 전반기가 끝날 때까지 더 이상 피칭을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나이팅게일은 올 시즌 다저스가 터커 영입에 나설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메츠는 루이스 로버트를 체크했다고 합니다.
양키스는 위닝을 만들고 어슬레틱스 원정을 끝냈습니다. 코르테스에게 경기 시작 후 세 타자 연속 초구 홈런을 포함해 이 이닝 팔 실점 패전을 안겼던 양키스는 다시 만난 세베리노에게도 사 이닝 팔 실점 패전을 안겼습니다. 삼 년 육천칠백만 달러 계약이 어슬레틱스 신기록이 된 세베리노는 일 승 사 패 사 점 칠공이 됐습니다. 양키스의 공격 트리오는 라이스가 시즌 구 호이자 통산 첫 만루 홈런을 날렸고 골디는 이 루타 세 개를 때려내고 타율 이 위를 유지했으며 저지는 오 타수 사 안타 이 타점을 몰아치고 사 할 타율을 회복했습니다. 다음 목표는 출루율 오 할 복구인 저지는 이백오십오 안타 오십칠 홈런 페이스입니다. 미네소타는 삼 연전을 스윕하고 팔 연승이자 홈 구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로페스가 육 이닝 사 실점에 그치고 잭스가 팔 회 블론을 했지만 두란이 십 회 초를 한 점으로 막고 신인 키어시가 끝내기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십 회 말 동점과 역전을 허용한 선수는 라이언 워커였습니다. 이정후는 첫 타석에서 삼 루간을 뚫는 강한 땅볼 안타를 쳐 십이 타수 무안타에서 탈출했지만 사 타수 일 안타로 경기를 끝냈고 공을 띄우면 비거리가 나오지 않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삼 회 우익수 플라이는 히플이 돼 타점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타율은 이 할 팔 푼 육 리, OPS 칠구사입니다. 어제 삼 타수 삼 안타였던 라모스는 오늘도 홈런 포함 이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사 타점으로 분전했습니다. 오피에스는 팀 내 일 위입니다. 세인트루이스도 팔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십사 승 십구 패가 이십이 승 십구 패가 된 카즈는 마이콜라스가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에 그쳐 다섯 경기 연속 선발 칠 이닝에는 실패했습니다. 네 경기 연속 달성은 십 년 만이었습니다. 홈런 두 개를 맞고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 패전을 안은 고어는 탈삼진 엠엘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아레나도는 팔 회 사 대 일에서 쐐기 투런을 날렸습니다. 일, 이 차전에서 삼십사 점을 낸 샌디에고는 삼 연전 스윕에 실패했습니다. 어제 콜렉이 쿠어스필드 완봉을 한 반면 피베타는 사 이닝 육 실점에 그쳤습니다. 쿠어스필드 통산은 네 경기 사 패 십칠 점 삼육입니다. 피베타는 최근 세 경기를 통해 이알에이가 일 점 이공에서 삼 점 공오가 됐습니다. 일곱 경기 육 패 구 점 구공이었던 마르케스는 칠 이닝 일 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콜로라도는 블랙 감독을 해임했습니다. 클린트 허들은 벤치 코치가 됐습니다. 텍사스는 엠엘 일 위였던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위닝에 성공했습니다. 홈런 세 개가 나왔고 어제 디그롬의 오 이닝 십 케이 이 실점에 이어 이볼디가 칠 이닝 칠 케이 무실점 역투를 했습니다. 사 승 이 패 일 점 칠팔인 이볼디는 일 차 계약에 이어 이 차 계약도 대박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신시내티를 육 대 영으로 꺾고 위닝에 성공한 휴스턴은 블랑코가 팔 이닝 십일 케이 이 피안타 무실점에 시즌 최고의 피칭을 했습니다. 긁히는 날 무시무시한 블랑코는 지난해 시즌 첫 등판이자 통산 여덟 번째 선발에서 토론토를 상대로 노히터를 달성한 적이 있습니다. 보스턴도 위닝에 성공했습니다. 복귀전에서 호투를 하고 지난 경기에서 크게 부진했던 지올리토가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 무자책 승리를 따냈습니다. 구단과 감정 싸움과는 별개로 성적을 쭉쭉 끌어올리고 있는 데버스는 사백사십 피트 대형 센터 홈런을 포함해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이 타점의 대활약을 오늘도 이어갔습니다. 아브레유도 십 호를 날렸습니다. 루고는 육 이닝 이 피홈런 삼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메츠와 컵스의 삼 연전은 메츠의 위닝으로 끝났습니다. 오늘이 생일이었던 캐닝은 육 이닝 오 케이 일 실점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지만 메츠는 이 대 이로 맞선 팔 회 말에 린도어의 결승 홈런과 비엔토스의 적시타, 니모의 투런으로 넉 점을 냈습니다. 린도어가 다섯 경기 삼 홈런인 반면 소토는 침묵했습니다. 애틀란타가 솔레어를 주고 에인절스에서 받아왔지만 곧바로 방출을 했던 캐닝은 메츠와 일 년 계약을 맺고 오 승 일 패 이 점 삼육의 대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안 앱을 대신에 일 번 타자로 나선 피씨에이는 십 호를 날렸습니다. 지난해 백이십삼 경기 십 홈런이었지만 올해는 사십일 경기 십 홈런입니다. 애틀란타는 피츠버그 원정에서 루징을 했습니다. 영 대 삼으로 뒤진 팔 회 초 이 삼 만루에서 머피가 싹쓸이 삼 타점 동점 이 루타를 날렸지만 구 회 말 이글레시아스가 끝내기를 허용했습니다. 애틀란타는 일 삼 만루에서 유격수가 땅볼을 잡고 홈으로 던졌지만 득점을 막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즌 중반 에인절스에서 건너온 후 지난해까지 좋았던 이글레시아스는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인절스와 맺었던 사 년 계약은 올해로 종료됩니다. 토론토는 시애틀 원정을 sweep하고 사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라우어가 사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을 하면서 오프너 bulk guy 전략이 성공했고 스프링어가 쓰리런을 날렸습니다. 육 년 계약의 오 년 차인 스프링어는 타구 속도가 지난해 팔십칠 점 오 마일에서 구십이 점 사 마일로 크게 올랐습니다. 밀러는 오 이닝 팔 피안타 칠 실점에 그쳐 이알에이가 크게 올랐습니다. 홈 이 점 삼공, 원정 오 점 육팔이었던 밀러는 홈에서 무너졌습니다. 볼티모어도 에인절스 원정에서 위닝에 성공했습니다. 세 경기 만에 부상을 당해 선발진이 흔들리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애플리는 복귀전에서 오 이닝 이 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 타선에서는 핸더슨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캠프에서 부상을 당해 출발이 꼬였던 핸더슨은 홈런과 이 루타로 이 타점을 올렸습니다. 핸더슨은 이번 시리즈에서 홈런 두 개를 쳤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